늦으면 품절되는 쿠팡 인기 간식 3가지. 안녕하세요. 오늘은 국산쌀로 구운 크리스피 치즈롤 100개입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치즈롤은 기름에 튀기지 않고 열과 압력으로 구워져 더욱 건강한 스낵이에요. 팽창제를 넣지 않고 순수 곡물로 팽화시켜 안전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. 자연 치즈가 함유되어 치즈의 풍미와 곡물 과자의 고소함을 함께 느낄 수 있어요. 또한 국내산 쌀을 사용하여 안전하고 신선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. 크기도 적당해서 간편하게 들고 다니기에도 좋답니다. 건강한 간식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국산 쌀로 구운 크리스피 치즈롤 한번 맛보면 잊을 수 없는 매력이 있어요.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. 요즘 핫한 K간식 중 하나인 런칭 특가 꿀이구마 한입 미니 약과 1kg 1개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이 제품은 1kg에 약 100개 정도 들어있어서 소규모 모임이나 간식으로 딱 좋아요. 개별 포장되어 있어서 위생적이고 한입 크기로 먹기에도 편리해요. 꾸덕하면서 쫀득한 식감과 적당한 달콤함이 일품이에요. 냉동 후 해동하면 더욱 쫀득하고 전자레인지에 10초 돌리면 부드러운 식감을 느낄 수 있어요. 해썹 인증을 받은 시설에서 생산되어 안심하고 즐길 수 있답니다. 가격도 저렴하고 양도 풍부해서 가성비가 뛰어나요. 손이 가게 되는 맛이라 조금씩 먹으면서 즐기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맛과 품질 모두 갖춘 꿀이구마 한입 미니 약과 한번 맛보시면 중독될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쉐프엠 젤리블리 애플망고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망고와 애플의 조화로운 맛을 즐길 수 있는 젤리 스낵이에요. 망고와 애플의 풍부한 과일 맛이 입안에서 퍼지면서 상큼한 느낌을 선사해요. 각각의 젤리는 개별 포장되어 있어 휴대하기 편리하고 사용하기 간편해요. 또한 이 제품은 다양한 음식과 조합하여 활용할 수 있어 창의적인 간식으로도 좋아요. 쉐프엠 젤리블리 애플망고는 맛과 식감이 특별하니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즐겨보세요. 신선하고 맛있는 간식으로 여러분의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줄 거예요. 감사합니다.